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베냐민 지파가 어떻게 패배하게 되었는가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그리고 내일 본문까지 다루게 될 텐데요. 이걸 통해서 이스라엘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범죄에 의해서 가나안 족속들이나 마찬가지 취급을 당했던 베냐민 지파의 모습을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꾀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지금 우리가 두 번째 결론, 열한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두 번의 패배를 안기셨지만 이걸 통해서 그들의 온전하지 못함을 드러내신 이후에는 베냐민 지파를 본격적으로 치시는 거죠. 가나안 족속들의 모습과 별 다를 바가 없었던 소돔성에서나 일어날 법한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단죄하려 하지 않았던 베냐민 족속은 결국 앞에서는 잘 되는 것 같았지만 마지막 순간에 그만 멸절을 당하다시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아이성에 살던 가나안 족속들과 같은 모습으로 이들은 심판을 당하고 만 거죠. 본문 보시면요. 다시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합니다. 이것은 여호수아서에서도 마찬가지로 아이성 전투에서 똑같은 모습을 보이잖아요. 처음에 한번 지고 아간을 척결한 다음에는 군사를 그 아이성 주위에 매복시키죠. 그리고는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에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었는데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싸우러 나왔다는 것입니다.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났더라. 그들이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고 한쪽은 기브아의 들로 가는 길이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것은 뭐 지도를 대충 보시면요. 왼쪽 지도에서는요. 여기가 이제 기브아고요. 여기가 베델이거든요. 그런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약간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산지니까 길은 당연히 이 기브아에서 베델까지 이 평지로 쭉 나온 길이 바로 베델로 가는 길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 좀 확대해 보면 오른쪽 두 번째 지도거든요. 여기가 이제 기브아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마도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 아니었겠는가, 또는 이 길이었을 수도 있지만요. 정확하지 않은데 큰 길이었겠죠. 그 큰 길로 접어드는 이때쯤에서, 또는 뭐 여기에 길이 있으면 이쯤에서 이스라엘을 맞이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여차하면 기브아 성으로 후퇴할 수 있는 자리, 기브아 옆으로 베델로 가는 큰 길이 지나가고 있고, 그 큰 길로 기브아에서 그 길로 접하는 비교적 작은 길이 있는데, 그 길과 베델로 가는 큰 길이 만나는 그 자리에서 전투가 벌어졌고 삼십 명 정도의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죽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결국 베냐민 지파가 어느 정도 다시 전적을 올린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우리에게 진다, 우리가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꿰어내자 하고, 이제 언제든지 기브아로 후퇴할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좀 더 큰 길 쪽으로 더 나오도록 만들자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저들이 좀 큰 길로 나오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이 처소에서 일어나서 바알다말이 어딘지는 우리가 잘 알 수가 없어요. 어딘가 주둔하고 있었던 모양인데 여기서 나와서 전열을 갖추고 이스라엘의 복병, 그러니까 기브아 쪽에 매복했던 자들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와서 뭘 했겠어요? 퇴로를 막았겠죠. 이 베냐민 지파가 나와서 큰 길로 싸우다가 아, 저기 좀 생각보다 강하다 싶으면 빨리 후퇴해서 기브아 쪽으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그 퇴로를 막아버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면서 싸움이 벌어지는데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지금까지 베냐민 사람들은 승리하고 있었어요. 열한 지파가 몰려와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베냐민 사람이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는 상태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길 거라고 생각하면서 싸우고 있는 거죠. 잘 될 거야. 지금까지 우리가 잘 해왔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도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셨다라고 되어 있죠. 즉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셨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셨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다. 이스라엘 앞에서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대적을 치셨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똑같은 표현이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셨다. 베냐민은 이방 족속과 똑같은 존재로 취급을 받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입니다. 이만 오천백 명입니다. 처음에 이 베냐민 사람들 중에서 칼을 빼는 자가 이만 육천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칠백 명, 기브아에서 그 왼손잡이 물맷돌 던지는 자들이 또 더해졌죠. 그래서 총 합치면 이만 육천칠백 명인데 그 중에서 결국 몇 명이 남았습니까? 천육백 명이 남았다는 이야기인데 나중에 사십칠 절에 보시면 육백 명 남았다고 되어 있어요. 이 천 명은 아마도 앞의 두 전투에서 전사자가 그래도 베냐민에도 있었겠죠. 결국은 육백 명 남긴 겁니다. 이만 육천칠백 명 중에서 육백 명 남고 전부 다 죽은 겁니다. 분명 베냐민 사람들은 탁월한 전사들이었을 거예요. 열한 지파가 쳐들어오는데 그들을 막아낼 수 있을 정도의 강력한 무력을 갖고 있었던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치시는 데에는 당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앞의 두 전투 때만 하더라도 베냐민은 승리에 의기양양했겠지만 그러나 이 마지막 한 번의 전투에 의해서 전멸한 것입니다. 육백 명 남았으면 전멸한 거죠, 뭐. 결국 인간은 지금까지 자기들이 경험해 온 것이 계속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리석기 짝이 없는 생각이죠. 죄인들이 자신들이 범죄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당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더 승승장구하거든요. 그러면서 자만하면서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뭘 하든 잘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가 이렇게 한 번에 완전한 파멸을 겪고 마는 것입니다. 죄 지어도 아무 일 없던데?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가 그 죄에서 계속 머물다가 결국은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죄와 관련된 우리들이 경험한 전형적인 모습이죠. 사람이 죄를 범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즉시 징벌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런 시간이 꽤 오래 진행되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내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아무 일 없을 거야 라고만 생각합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실 기브아에서 그 불량배 몇 명 색출해내가지고 그들을 죽이고 처벌하고 우리가 이렇게 악을 제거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면 사실은 간단하게 끝나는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열한 지파들에 대해서 우리는 문제없어, 우리에겐 죄가 없어, 우리에겐 아간 같은 자가 없어 라고 말하면서 그 불량배들을 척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었던 힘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실은 아간을 척결했기 때문에 그 힘을 얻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자기들 안에 있는 그 죄악을 척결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지파 전체가 멸절을 당하는 이런 상황에 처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죄는 작은 것일 때 회개하고 바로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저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겐 아무 일도 없어. 직장에서는 승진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아이들도 공부 잘하고 집안에도 아무런 아픈 사람 없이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이 정도는 죄를 지어도 돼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언젠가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으로, 마치 이스라엘 앞에서 가나안 족속을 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대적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심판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할 기회를 주실 때 주님께 돌아가야 돼요. 내가 이것이 죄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돌아가야지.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맞고 돌아가는 것은 얼마나 아픕니까? 그러니까 교만해서 하나님 앞에 죄범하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 베냐민 지파의 모습 보십시오. 승승장구하는 중이라 하더라도 한 번에 꺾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온전히 주님 앞에 바로 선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교만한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죄를 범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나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 앞에 정결하게 거룩하게 설 수 있기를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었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이런 악한 길을 걸어가도 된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태도를 온전히 버리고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언제나 주님 앞에서 경건하게 바르게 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을 의식하고 말씀 앞에 서는 그러한 공동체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결코 사람을 의식하고 사람들의 입장이 더 중요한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주님, 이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영역에 속한 그리스도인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어서 세상을 치유하고 세상의 악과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모든 일이 가능할 것을 믿사오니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기쁨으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 손을 붙들고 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